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스커입니다. 여러분들이 조립 PC를 맞추거나 구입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PC 케이스가 아마 미들 타워일 겁니다. 그렇죠? 조립의 표준 부품이라 할 수 있는 ATX 메인보드나 ATX power supply가 장착되는 미들 타워 케이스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사실 PC 케이스 시장에서 가장 많이 출시되는 케이스 부류가 미들 타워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것도 있고요. 또 조립 PC 가게에 가면 대부분 미들 타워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 그 조립 시간을 단축해야 되기 때문에 조립이 어려운 PC 케이스들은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PC 쪽에 관심 있거나 PC 케이스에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또 PC 조립을 좀 할 줄 아는 분들이라면 이 미들 타워 케이스 고정틀에 박혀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고성능이나 하드를 많이 장착하는 분들, 아니면 사운드 카드도 별도로 사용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내부 공간을 생각해서 빅 타워를 선호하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원래 작은 사이즈를 선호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자기가 사는 공간, 그러니까 원룸 같은 곳에서 생활하는 분들은 미니 PC를 또 선호할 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미니 PC를 구성할 수 있는 미니 타워 케이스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미국의 팬텍스의 Evolve Shift입니다. 물론 팬텍스에서 Evolve ITX라는 미니 타워가 있는데 이 녀석은 그 녀석과 완전히 다릅니다. 바로 굴뚝형 케이스거든요. 굴뚝형 케이스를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나중에 뒤에서 구조를 보면 왜 굴뚝형 케이스인지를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럼 오늘은 Phanteks의 Evolve Shift를 살펴보겠습니다. Evolv Shift 제품 박스부터 살펴봐야 하는데 볼 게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모델명만 적혀 있고요. 원래 PC 케이스를 사면 박스 부분에 적어도 제품 기본 사양 정보 정도는 표기를 해놓는데 이 Evolve Shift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박스를 열어서 포장을 확인해 보면요. 일반적인, 그러니까 비닐 포장과 충격 방지를 위해 사용된 스티로폼 포장식을 확인할 수 있고요. 케이스를 제외하고 구성품에는 설명서랑 부속품 박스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일단 설명서는 이렇게 지퍼백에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다 컬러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역시 팬텍스답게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설명서도 보면 하나하나 상세하게 이미지와 함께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설명서 맨 뒷장에 보면 warranty, 보증기간도 적혀 있는데 부품별로 팬은 5년, I/O 포트랑 LED 스위치는 2년, 샤시와 전면, 후면 패널은 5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PC 케이스 제품치고는 보증기간이 긴 편이라 할 수 있고요. 특히 이 전면과 후면 패널, 뒤에서 확인하겠지만 재질이 알루미늄입니다. 그래서 보증기간에 좀 더 신경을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건 그냥 넘어가도 되는 부분인데 책자로 된 요 설명서 말고 요런 제품 박스를 어떻게 열어라, 그리고 나중에 뒤에서 확인하겠지만 패널 분리는 어떻게 하라는 식으로 간략하게 설명까지 해주는 요런 간략한 설명서 종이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속품 박스도 열어보면 이렇게 용도별로 나사가 분류되어서 별도의 보관함에 보관되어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타이, nameplate식 로고 스티커, 케이스를 수평으로 놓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받침대, 고무 패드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Evolv Shift를 살펴봐야겠죠. 외형부터 살펴보는데 일단 국내에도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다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Evolve Shift보다 좀 더 큰, 그러니까 폭은 똑같고 위로 180mm 더 긴 evolv shift X라는 모델도 있는데 그 모델은 수냉 쿨러에 좀 더 최적화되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Evolve Shift만 놓고 있으니 크기 상태가 감이 잘 안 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미들 타워를 놔봤습니다. 어떻게? 이제 좀 감이 오나요? 높이는 보통 4에서 6만원대 미들 타워의 높이랑 비슷하고요. 깊이, 그러니까 뒤로는 절반 수준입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미니 케이스라 생각하면 일반적인 게 슬림하거나 박스 형태죠. 근데 요 Evolve Shift는 높이로 사이즈를 줄인 타워형입니다. 그리고 외형은 일단 디자인이 심플합니다. 전후면 패널은 디자인이 동일하고 재질은 알루미늄의 패널 측면에는 필터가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 패널 측면에는 USB 3.0 포트 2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패널에 요 로고가 새겨진 부분이 전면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패널은 양쪽 모두 강화 유리로 되어 있는데 유리 위 아래로 보면 동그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사이드 패널 강화 유리 고정에 사용되는 나사 위치랑 비슷한 곳에 있어서 나사로 착각할 수 있는데 나사가 아니고 이 Evolve Shift를 눕혀 사용했을 때 받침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부속품에서 확인했었죠. 고무 패드. 그걸 함께 사용하면 미끄럼 방지랑 진동소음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케이스 상단은 스트라이프 디자인을 가졌는데 홈 라인마다 에어 홀 처리와 내부에 필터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버튼도 상단 왼쪽에 배치되어 있는데 긴 버튼이 전원 버튼이고 짧은 버튼이 LED 기능의 RGB 버튼이 되겠습니다. 또한 상단은 앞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도어 방식으로 열리고요. 내부에는 방금 말했던 필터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LED strip과 연결되는 커넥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형 끝으로 하단 역시 스트라이프 디자인의 받침대 적용과 받침 부분에 고무 패드까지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 역시 이렇게 위로 올리면 분리가 됩니다.
분리된 하단 베젤 내부에는 분리형 먼지 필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나사 구멍을 통해서는 받침대 위치 변경도 가능하겠습니다. 이제 evolv shift 내부를 살펴봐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전후면 패널과 사이드 패널을 분리해야 합니다. 앞에서 간략 설명서에서도 나와 있었지만 패널 분리를 위해선 상단을 열었을 때 각 패널마다 위치하고 있는 요 핸드 스크류, 그러니까 나사를 먼저 풀어야 하고요. 풀고 나서는 패널들을 하나씩 위로 올리면 분리가 됩니다. 참고로 나사는 완전히 빠질 때까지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나사가 헐거워질 때까지만 풀어도 패널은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전후면 패널은 상관없지만 사이드 패널을 분리할 때는 상단을 열어놓고 분리하는 게 좀 더 수월하고요. 또 분리된 패널 안쪽을 보면 장착 시 걸리는 장치가 메탈 재질로 처리되어 있어서 파손될 우려가 없습니다. 또한 사이드 패널이 장착되는 샤시 쪽에는 진동소음과 흠집 방지를 위해 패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를 살펴보는데 미니 케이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미들 타워 같은 일반적인 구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부를 살펴보는 동시에 일부 부분은 장치도 미리 장착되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요. 그리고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구조가 복잡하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구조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중간에 이 로고 부분을 기준으로 위로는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 저장 장치가 장착되고요. 아래로는 팬과 파워 서플라이가 장착됩니다. 중간에 이 로고 부분은 일종의 가림막 같은 건데 자석 방식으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로고가 보이는 기준에서 위쪽에는 메인보드가 장착되고 같은 위치에서 반대쪽에는 그래픽카드가 장착되는데 이렇게 riser 케이블이 적용된 방식으로 위에 나사 두 개와 아래쪽 여기 반대편에 핸드 스크류를 풀면 riser 케이블이 장착된 PCI 슬롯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쪽으로는 140mm 팬이 기본 제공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 쪽으로는 2.5인치 저장 장치를 두 개 장착할 수 있게 가이드가 장착되어 있는데 참고로 이 가이드 역시 PCI 슬롯을 제거한 후에 분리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같은 위치에서 바깥쪽에는 3.5인치 하드디스크 또는 2.5인치 저장 장치를 한 개 장착할 수 있게 지원하고요. 주변에는 케이블을 묶을 수 있는 벨크로 타이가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공간에는 전면과 하단 쪽에 각각 팬을 장착할 수 있게 지원하는데 120mm 또는 140mm 팬을 장착할 수 있고요. 일체형 수랭 쿨러도 같은 크기 기준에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파워 서플라이가 장착되는 자리인데 SFX 또는 SFX large 규격만 지원하고요. 연장 케이블을 이용해 파워 서플라이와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자, Evolv Shift를 이용해 시스템 조립을 해봤는데요. 일단 미니 케이스의 타원형이기 때문에 조립 난이도는 꽤 있습니다. 그럼 부품별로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언급을 해보겠는데요. 내부에 장착된 메인보드는 미니 ITX 규격만 지원하기 때문에 미니 ITX가 장착되었고요. 이 CPU 쿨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높이가 약 70mm로 사이드 패널을 닫아도 약 10mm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겠습니다. 참고로 스펙상 최대 높이 지원은 82mm까지입니다. 그리고 맨 왼쪽에는 저장 장치를 장착했는데 이 그래픽카드의 riser 케이블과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다소 장착에 어려움이 좀 있고요. 하지만 장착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부에 장착할 경우에는 riser 케이블을 먼저 연결하고 그 다음 저장 장치를 장착하는 게 좀 수월한 편이고요. 만약에 3.5인치나 2.5인치 저장 장치를 바깥쪽에 장착할 계획이면 조립 시작 시 제일 먼저 장착을 해야겠습니다. 이번엔 반대쪽의 그래픽카드를 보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backplate가 바깥쪽으로 보이게 장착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쿨러 쪽이 바깥쪽으로 보이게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쿨러 쪽이 바깥쪽이면 이 보조 전원이 오른쪽으로 오기 때문에 power supply와의 간섭이 발생할 수 있고요. 물론 보조 전원이 아래쪽, 그러니까 그래픽카드로는 측면에 배치되어 있으면 간섭이 발생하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그래픽카드 최대 길이 지원은 350mm까지입니다. 물론 하단 팬이 없거나 바깥쪽에 팬이 장착된 경우에 말이죠. 그리고 좌우 위치 이동도 가능합니다. 끝으로 power supply는 SFX 또는 SFX large 규격을 지원하는데 내부 공간을 생각해 modular power supply를 사용하더라도 이 중간 부분하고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여유 공간을 생각하면 그냥 SFX 규격이 좀 더 조립에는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의 back panel이 상단 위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back panel에 연결된 케이블들은 정리해서 후면 패널 위쪽 홀로 배출하면 되고요. 조립의 난이도는 꽤 있지만 그만큼 조립 후의 성취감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보급형부터 고급형 PC까지 구성할 수 있는 미니타워 케이스 팬텍스의 Evolve Shift를 만나봤는데요. 메인보드의 back panel 포트와 그래픽카드의 외부 출력 포트가 위쪽으로 향하는 굴뚝형 케이스이기 때문에 조립의 난이도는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컴활못이나 초보자분들은 조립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미니 케이스는 PC 조립을 좀 할 줄 아는 소비자를 겨냥해 출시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Evolve Shift보다 좀 더 긴 evolv shift X까지 두 종류로 나왔고, 수냉 시스템을 생각하는 소비자는 공간에 여유가 있는 X 모델을 선택하면 됩니다. 물론 Evolve Shift도 일체형 수냉 쿨러를 지원하기 때문에 일체형 수냉 쿨러를 사용하면 조립이 조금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또 케이스 자체도 알루미늄 패널과 강화유리 패널이 적절히 조화된 디자인이기 때문에 분명 개성도 있고요. 크기만큼이나 실내 공간 제한도 적을 뿐더러 인테리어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은 일반 미들타워보다 비쌉니다. 하지만 원래 외장 그래픽카드까지 장착할 수 있게 나오는 미니 케이스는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작은 사이즈로 고성능 PC를 만드는 게 기술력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굴뚝형 미니 케이스는 자주 출시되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미니 PC를 구상하는 소비자라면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볼 모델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